츄르입니다. <laughs> 오늘은 출근 전에 영상을 찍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스킨케어 제품들 소개도 해드리고 또 이번에 제가 또 아이섀도우 팔레트를 하나 질렀거든요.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laughs> 걔도 같이 소개해드릴 겸 찾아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부분 처음 보여드리는 제품들로 해가지고 구성을 해봤어요. 오늘 영상도 기대되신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작해볼까요? 뿅! 네, 어제 너무 늦게 잤더니 얼굴이 엄청 띵띵 부었어요. 일단 스킨케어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오늘은 이 제품을 쓸 거예요. 요즘에 제가 이 라인 되게 많이 쓰고 있거든요. BRTC V10 필링 패드라는 제품인데 패드 형식으로 돼 있는데 한쪽은 엠보, 한쪽은 또 매끈한 면 해가지고 양쪽으로 나눠져 있는 제품이에요. 전 토너 대신 얘로 결 방향대로 닦아내줄 거예요. 얘가 수분감도 좋으면서 각질 케어 기능이 있어요. 이게 파 성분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트러블 있는 분들한테 딱 좋거든요. 특히 제가 이게 피부에 트러블이 막 올라왔었을 때 쓰기 시작했는데 여기 보면 살짝 아직까지 이렇게 남아있죠. 요거는 이번에 새로 난 거고 이게 한 2주 정도 지나니까 거의 다 가라앉더라고요. <laughs> 보여주기 좀 민망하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노폐물이 다 닦여져 나옵니다. 얘가 비타민 라인이거든요. 피부가 칙칙해졌을 때나 이런 때 쓰면 좋은데 진정에 되게 좋아가지고 저는 정말 정말 마음에 들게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이 라인으로 해가지고 에센스랑 크림까지 발라보도록 할게요. BRTC 바이털라이저 C10 앰플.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된 제품이라 가지고 좀 피부 예민해졌을 때나 이런 때도 사용 다 가능하거든요. 투명한 그런 제품이고요. 주르륵 흐르는 타입이라 가지고 가볍게 바르기 좋아요. 무겁다거나 그런 느낌이 없어가지고 아침에도 바르기 좋더라고요. 비타민 특유의 그 상큼한 향이 나가지고 출근하면서 되게 정신없는데 약간 잠 깨는 효과도 있고 그래요. 발라놓고 흡수되면서 약간의 마사지를 같이 해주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 얼굴 되게 띵띵 부어있죠. 그래서 눈가 쪽에 살짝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시고 관자놀이 쪽도 광대 라인도 같이 해주고 리프팅 해준다는 느낌으로 부드럽게 이렇게 끌어올려주는 거예요. 이 밑에 턱 밑에 있죠? 여기를 꾹꾹꾹 눌러줄 건데 하고 나면은 약간 여기가 들어가는 느낌? 기분 탓일 수도 있지만 그런 느낌이 들어요. 볼은 약간 더 건조해가지고 이것도 같이 발라줄게요. BRTC V10 멀티리프트 슬리핑 팩. 이제 얘는 리프팅 기능도 있고 피부 진정 기능도 있고 그런 건데 이게 슬리핑 팩이잖아요. 근데 얘를 그냥 일반 수분크림처럼 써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침이랑 저녁이랑 상관없이 발라요. 대신 저녁 때는 조금 더 많이 발라주는 그 정도? 그래서 볼에다가 적당히 발라줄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저자극 테스트 다 완료된 그런 제품이고요. 브랜드 측에서 그냥 선물로 보내주셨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영상으로도 소개해드리고 하는 거거든요. 아까 필링 패드 사용한 거 보셨겠지만 진짜 맨날 사용해가지고 반 정도 다 사용을 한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스킨케어 소개해드릴 때는 대부분 거의 2주 이상 사용해보고 그런 다음에 괜찮다 싶으면 소개해드리는 거라서 여러분도 저처럼 피부 되게 예민하고 트러블 잘 나는 그런 분들 한번 써보시면 괜찮은 라인인 것 같아요. 제가 그전에는 비타민 라인 하면은 당연히 좀 건조하고 트러블엔 맞지 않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이 라인은 되게 괜찮더라고요. 트러블 진정에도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한 3시간밖에 못 자가지고 되게 피곤한데 <laughs> 화장으로 커버를 해보겠습니다. 크림도 약간의 흡수되는데 텀은 줘야 하기 때문에 이거 속눈썹부터 찝을게요. 이니스프리 뷰러가지고 계속 하고 있는데 이상하게 여기 오른쪽 끝에 쪽에 속눈썹이 되게 컬링이 안 돼요. 내구성이 살짝 떨어진다는 느낌? 그래서 다른 뷰러를 또 알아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잘 되긴 하는데 그 중간에 딱 좋았을 때 그때가 금방 사라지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워낙에 저렴해가지고 한 두세 달에 하나씩 계속 산다고 생각을 하면은 뭐 나쁘진 않은 퀄리티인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옛날에 그때 슈에무라랑 시세이도 뷰러랑 그거 사서 썼을 때는 한 번 산 거 한 거의 2년 가까이 쓰고 이랬거든요. 그까지는 안 되는 것 같고 얘는 한 3, 4개월에 한 번 정도는 바꿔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약간 자연스러운 눈썹을 원하신다라는 그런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이 파운데이션 전에 브로우를 미리 그려놓는 거거든요. 페리페라 스피디 스키니 브로우 1호 그레이 브라운 컬러. 한번 슥슥 빗어준 다음에 그냥 일단 빈 곳부터 채워주는 거예요. 이렇게만 해줘도 훨씬 정돈된 느낌이죠. 이제 앞부분은 약간 비어 보이나 싶을 정도까지만 터치해주고 다시 스크류 브러쉬로 풀어주기. 이게 딱 빈 곳만 터치해주는 게 포인트거든요. 근데 이거는 눈썹 숱이 아예 없으신 분들은 활용하기 어려울 것 같고 저처럼 어느 정도 눈썹 숱이 있다 하시는 분들만 쓸 수 있는 방법이긴 해요. 이쪽 눈썹에 비해서 제가 이쪽 눈썹이 되게 짧게 나거든요. 그래갖고 여기는 살짝 길이감을 연장을 해줄 거예요. 이 정도? 항상 조명을 켜놓으면 너무 더워요. 벌써 또 덥기 시작했어. 눈썹을 그려줬으면 베이스로 넘어가 볼게요. 컨시크 올데이 커버 쿠션 2호 웜 베이지. 요거 가지고 지금 트러블 난 부위라든지 제가 여기가 되게 많이 붉어져 있잖아요. 이런 데를 커버를 미리 깔아줄 거예요. 더워가지고 여기도 빨개진 거 보이죠? 쿠션에다 묻힌 거 전체적으로 한번 대충 깔아놓고 그런 다음에 제대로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어두운 컬러일수록 커버가 잘 돼요. 저는 보통은 21호를 쓰거든요. 근데 얘 가지고 미리 한번 커버를 해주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하면은 평소보다 누리끼리 하고 <laughs> 까매진 얼굴이 완성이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다시 제 톤을 찾아갈 겁니다. 더샘 스튜디오 파운데이션 쿨 19호 써줄게요. 얼굴 안쪽에 하이라이트 들어가야 되는 부분 전체 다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톡톡톡톡. 근데 이거 한 번만 올리면은 좀 덜 밝아지거든요. 밑에 깔려놓은 게 있어 놓으니까. 그래서 얇게 한 두 번 정도에 나눠서 올려주는 게 더 좋아요. 이런 출근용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 하는데 제일 오래 걸리고 그냥 색조는 진짜 가볍게만 하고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입술 쪽도 좀 죽여놓을게요. 지금 얼굴도 사실 이렇게 빨개져 있거든요. <laughs> 더워가지고. 제가 더우면은 이렇게 빨개져요. 막 간지럽고 따갑고. 커버로 다 가려놨어 지금. 파운데이션 가지고. 눈화장은 제가 이거 처음 써보고 와 너무 예뻐 이러면서 소리를 질렀던 그런 아이템 소개해드릴게요. 짠! 아리따움 모노아이즈 팔레트 라벤더 포그. 제가 이거 처음 나왔을 때부터 아, 저건 사야 된다 이러고 있었는데 아니 온라인에서는 맨날 품절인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오프라인으로 찾아가서 샀습니다. 이거 진짜 쿨 톤인 분들은 꼭 꼭 꼭 사세요. 미쳤어요 컬러감. 자, 일단 요 가운데 있는 요 아이, 얘가 레알 찐입니다. 제가 요즘에는 거의 이걸로만 화장하는 것 같아요. 이런 좀 차분한 라벤더 컬러, 연보라 컬러가 뽑기가 되게 어려운데 발색도 좋고 생각보다 모노아이즈 하면 가루 날림 쩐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괜찮아요. 진짜 잘 뽑았어 이번에. 제가 다른 거 그 립이라든지 이런 애들도 봤는데 제가 생각했던 컬러는 나오지 않아가지고 일단 저는 섀도우 팔레트만 샀거든요. 근데 다른 컬러들도 다 잘 뽑긴 했어요. 이쁜 거 많으니까 한번 구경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반대쪽도 전체적으로 다 발라주고 이거 컬러 너무 마음에 드는데 제가 요즘에 샀던 옷들이 다 베이지 계열이라 가지고 웜 톤인 거예요, 전부 다. 지금 매치할 옷이 없어가지고 조금 아쉬워요. 속눈썹 빠졌어. 내 아까운 속눈썹. 여기 보면 중간에 조금 어두운 컬러 있죠? 이거 가지고 음영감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쌍꺼풀 라인에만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거는. 진짜 컬러가 너무 대박이지 않나요? 어떻게 이런 컬러를 뽑았지? 너무 예뻐서 몸서리 쳐지는 그런 컬러예요. 아이라이너 머지 더 퍼스트 슬림 젤 아이라이너 브론즈 오팔 컬러예요. 저렴한 가격에 이 정도면 되게 괜찮은 퀄리티? 그런 느낌? 그래서 앞머리 쪽부터 일단 이렇게 채워주고요. 이런 식으로 브러쉬가 하나 필요합니다. 브러쉬로 살살살살 풀어주세요. 나 속눈썹 탈모인가? 속눈썹 또 빠졌어. 내 속눈썹! 요즘은 머리카락 한 올이 아깝고 속눈썹 한 올이 아깝다고요. 에휴, 내가 이거를 기르려고 먹은 단백질이 얼만데 다. 이렇게 해서 두께 되게 얇게 해서 길게 빼줬어요. 이 정도 라인 지금 딱 이렇게 대각선으로 나가게끔. 아이라인은 이렇게만 그려주고 아까 다시 등장을 합니다. 미드나잇 포그라고 해서 여기에 펄 있는 컬러 있어요. 이거를 가지고 다시 한번 위를 덮어주세요. 밀착 다 안 돼가지고 울퉁불퉁했던 것 거의 티 안 나거든요. 그리고 앞쪽까지 살살살살. 언더 부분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살짝 터주기 위해서 이렇게 살짝만 아주. 사이 보이시나요? 여기 살짝 그어져 있는 거. 눈이 엄청 커 보이죠, 이제? 그리고 여기 끝에 부분 살짝 수정을 해줄게요. 이거 가지고 같이 해도 되겠다. 귀찮으면 저는 아이브로우 안 쓰고 이런 식으로 섀도우로 해버립니다. 마스카라는 끝이에요, 이제. 출근 메이크업 특!
그렇게 엄청나게 공들여 하지 않습니다. 제가 오랜만에 에뛰드 말고 딴 거를 가져왔어요. 홀리카홀리카 래쉬 코렉팅 마스카라 2호 디파인 볼륨입니다. 얘가 칫솔처럼 이렇게 튜브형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액상부 뭉친 거를 풀어주면 되고, 이게 좀 많이 묻어서 나와요. 볼륨 타입이다 보니까. 그래서 항상 입구 쪽에서 이렇게 양 조절을 해주셔야 돼요. 볼륨 타입은 지그재그로 바르면 너무 과하게 뭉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보다는 그냥 일자로 쭉쭉 빗어주는 거를 추천해드려요. 그 매장에서 테스트를 했을 때는 분명히 볼륨이긴 해도 깔끔하게 잘 발렸단 말이죠. 집에 와서 막상 바르니까 생각보다 더 뭉치는 거예요. 컬링 타입으로 살 걸 그랬나 하는 살짝국의 그런 좀 후회를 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발려요. 언더도 당연히 해줘야 돼요. 이런 느낌입니다. 너무 매트하게 해놓으면 오히려 나중에 기름이 더 폭발하거든요. 그래서 볼 쪽에만 살짝 앰플을 발라줄게요. 한 방울 톡, 톡, 야! <laughs> 두 방울 해가지고 손바닥에 슥슥 비벼주세요. 그리고 그냥 지그시 아까 발랐던 거 그 쿠션에 약간 여분 남아있잖아요. 그것 가지고 살짝 눌러준 다음에 볼터치를 해줄게요. 립이랑. 퍼프에 남아있으니까 이거 가지고 손자국만 조금 없애주고, 그리고 제가 마스크 때문에 너무 진한 립은 요즘에 잘 안 바르거든요. 그래서 혈색 정도만 도는 그런 제품을 해줄 거예요. 아리따움 아쿠아 벨벳 틴트 1호 누드 베이지. 이게 통 컬러가 제품 컬러라 가지고 보기가 편하더라고요. 이거 라벤더 포그 살 때 같이 샀어요. 전체를 발라줍니다. 볼터치도 얘로 같이 해줄게요. 그냥 딱 애플존 부위에만 슥슥슥슥. 이렇게만 하면은 너무 혈색이 없잖아요. 그래서 얘도 발라줄 겁니다. 3CE 클라우드 립 틴트 페어리 케이크. 이거 친구가 생일 때 딴 거랑 같이 사줬는데 컬러 너무 이쁘더라고요. 안쪽부터 점점 그라데이션 시켜줄게요. 건조해갖고 입술이 막 각질이 일어나. 근데 마스크 써야 돼가지고 끈적거리면 못 바르겠어요. 이렇게 해주면 화장은 끝! 머리 좀 정리를 하고 올게요. 머리까지 대강 정리하고 왔습니다. 자, 완성된 모습은 이런 느낌이에요.
출근용이라 가지고 막 엄청 화려하게나 이렇게는 안 했고 그냥 이 정도로 간단하게 끝낼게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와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때까지 차오!